안녕하세요. 공주시장 후보 김정섭입니다. 오시덕 후보와 방송토론에서 어, 제가 신문 보도를 인용해서 질문을 드렸는데 어, 명백한 답변이 없이 넘어가서 제가 한번 이렇게라도 한번 다시 해명을 촉구드립니다. 오시덕 후보의 매제, 친매제인 모 씨가 어, 천만 원의 금품을 전달하려다가 현장에서 체포돼서 바로 구속이 됐습니다. 이렇게 큰 선거 부정을 이게 오시덕 후보와 무관한 일인지 어떤 일이 도대체 있었던 건지 오 후보가 제대로 밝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오시덕 후보 측에서 제대로 해명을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요청드리는 바입니다.